자, 20kg 스쿼트. 이게 어깨에 올려놓고 하는 스쿼트 이름 뭐라 그래?
Front squat, dumbbell front squat.
Front인가 그게? 아무튼 스쿼트 20개 도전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하체 좋은 훈햄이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거 하면 오늘 운동 다 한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 자, 11. 좀만 덜 앉아. 12, 13, 14, 15, 15, 16, 17, 3개 남았다. 18, 19, 마지막 20. 오케이. 어때 느낌 하체가? 배가 아파?
여기가 죽을 것 같아요.
그건 네가 어제 배 운동해서 그런 거 아니고?
이게 내려가면서 버텨야 되니까.
그래? 아무튼 해보고 여러분들 소감 <laughs> 댓글 좀 남겨주세요. 좀 제발 좀. 유튜브가 안 되고 있어.
아무도 안 할 거야.